이게 미국에서는 OnePlus 오픈 투라는 이름으로 출시가 될 예정인데요. 인조가죽으로 붙어있는 그 뒷면 버전은 지금 중국에서만 보라색으로 이렇게 출시를 한다라고 하고요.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Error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얇은 폴더블 스마트폰 등장에 지금 전 세계가 주목을 하고 있는데요. 바로 중국의 Oppo라는 회사 아시죠? 예전에 화웨이의 삼 단으로 접는 그러한 스마트폰의 이제 불량 문제라던가 이런 얘기도 많이 드렸는데, 사실 화웨이는 원래 불량 문제가 많은데 Oppo는 굉장히 그 견실하게 굉장히 잘 팔리고 있는 스마트폰이었거든요. 그런데 세상에서 가장 얇은 스마트폰이라고 네이밍을 해서 나왔기 때문에 제미나이도 지금 지원되는 걸 보이시죠? 제미나이라고 표시되는 거 보시면은 지금 보시는 사진이 Oppo에서 제공한 사진인데 오른쪽이 뭘로 보이십니까? 금색으로 되어 있는 게 지금 얇디 얇은 저 스마트폰보다 훨씬 더 두꺼워 보이는 거 보이십니까? 저 금색깔이 바로 아이폰 십육 프로 맥스거든요. 거의 저 두께의 절반 정도 수준으로 엄청나게 얇은 걸 보실 수가 있죠. 물론 십육 프로 맥스가 얇게 만든 폰이 아니기 때문에 저렇게 비교한 거는 조금 과하다라고 볼 수가 있지만 또 그만큼 또 널리 사용되는 모델이기 때문에 저것보다도 저렇게나 얇습니다라고 얘기를 하는 부분들이 되겠죠. 실제로 이 Oppo의 공식 발표는 싱가포르에서 이월 이십일에 글로벌 출시로 판매가 되거든요. 우리나라에서는 비교적 중국 스마트폰이 많이 안 팔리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중국의 스마트폰이 뭐가 발표했다 하더라도 시장 포션이 그렇게 많지가 않기 때문에 별로 관심 없으신 경우가 많지만, 애플을 제외한 안드로이드 진영에서 삼성 외에 이 중국 스마트폰에 특히 폴더블 폰의 약진이 지금 어마무시한 상황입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에서는 스마트폰 제조업체가 삼성밖에 없지만 중국 안에서는 우리가 중국이라고 뭉뚱그려서 말할 뿐이지 굉장히 많은 업체들이 서로 싸우고 있는 상황이란 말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이 두께 전쟁에 대해서 엄청나게 지금 열심히 달리고 있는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옆에서 봐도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정말 두께가 얇죠. 더 버지에서도 빠르게 이렇게 한번 첫인상을 이렇게 나타낸 모습이 있는데, 하, 이 두께가 지금 요거 하나 요거 하나 이렇게 돼 있거든요. 손으로 들었을 때 요 정도의 느낌이니까 상당히 얇은 느낌이고요. 여기 밑에 보더라도 손으로 이렇게 딱 잡았을 때 저 유에스비 포트가 위태위태하게 보일 정도입니다. 거의 이 두께에 맞춰서 만들어졌다라고도 볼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얇게 나온 걸 볼 수가 있죠. 물론 이 카메라 섬, 중국 스마트폰 같은 경우는 카메라 섬이 굉장히 크게 나오는 게 시그니처 디자인인데 이 부분은 또 따로 되고 있죠. 이 부분은 뭐 애플이나 삼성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아 근데 이 두께가 진짜 어 이거 너무 장난 아니지 않습니까? 이렇게 되면은 유에스비 씨 포트를 이제 더 이상 존재하지 않도록 해서 더 얇게 만들지는 않을까 뭐 이런 생각도 들고요. 배터리 용량을 충분히 넣을 수 있을까 이런 의심도 가죠. 진짜 이 얍실하게 이, 이 정도의 그냥 프레임만 갖춘 정도로 구성을 했는데 내구성은 또 나중에 또 지켜봐야겠지만 또 참고로 이 유에스비 씨 포트가 이게 이 점 육 밀리미터거든요. 최소 이 점 육 밀리미터 정도 된다라고 알려져 있기 때문에 이 정도 두께가 진짜 얼마나 날지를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사실 불과 반년 전에 화제가 됐던 것이 바로 메이트 엑스티라고 하는 요 모델이죠. 얼티메이트라는 삼 단짜리, 그러니까 두 번 접는 스마트폰이라고 유명해져서 저게 또 굉장히 얇았단 말이죠. 저렇게 진짜 얇은 거를 채택했고 접어서도 굉장히 얇아서 좀 화제였었는데, Oppo 같은 경우에는 요것보다도 더 얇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은 지금 다 접었을 때 얘기하는 것이라기보다는 쫙 펼쳤을 때, 책처럼 이렇게 펼쳤을 때의 두께를 얘기를 하는 것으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미국에서는 OnePlus 오픈 투라는 이름으로 출시가 될 예정인데요. 까만색, 하얀색 저렇게 디자인도 깔끔하고 예쁘죠. 예전에는 이 가죽을 막 붙여가지고 이미 뭔가 그 가죽 케이스를 덮은 것 같은 느낌으로 출시가 되었는데, 인조 가죽으로 붙어있는 그 뒷면 버전은 지금 중국에서만 보라색으로 이렇게 출시를 한다라고 하고요. 그 디자인이 사실 찍어 놓은 거 보시면은 굉장히 괜찮아요. 카메라 섬이 저게 뭐 호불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크게 이렇게 돼 있다 보니까. 지금 보시는 거는 갤럭시 Z Fold 식스랑 비교를 한 건데, 여기 있는 게 Z Fold고요. 이렇게 보시면 지금 요 카메라 섬을 제외한 부분, 물론 카메라 섬이 둘 다 있지만 또 요 부분을 제외하고 보면은 확실히 두께 차이가 있는 거 보이시죠? 그리고 딴 것도 짜라락 비교를 했어요. 여기에 갤럭시 Z Fold 식스고 제일 두꺼운 형태인 거고, 그 다음에 아너 매직 브이 쓰리가 요거고, 요것도 굉장히 얇게 나온 거죠. 그 다음에 이게 Oppo의 이전 버전이고 그 다음 버전 이번에 나온 게 요겁니다. 이미 아너가 굉장히 얇게 나왔기 때문에 그 정도 수준이 아닐까라고 보이는 게, 아너 매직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화웨이 거죠. 화웨이 자회사 아너에서 만든 거는 요게 좀 약간 곡률이 있어가지고 조금 이렇게 더 얇아 보이는 느낌이지 실제로는 얘가 좀 더 얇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거 이월 이십일 되면은 나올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요것도 주름이 굉장히 개선이 됐다고 합니다. 지금 사진 찍힌 거는 에이 주름 또 그대로 보이네. 약간 좀 균일하지도 않고 그래서 조금 이거 실망스러운 부분들이 있는데, 외신들이 직접 취재를 하고 만져봤을 때는 거의 느끼기가 쉽지가 않대요. 느낌이 별로 없대요. 그리고 특정한 이 각도에서 빛을 비추었을 때만 저런 모양이 발생할 뿐이지 실제로는 거의 보이지 않는다. 물론 내구성이 어떨지는 또 두고 봐야 됩니다. 근데 Oppo 같은 경우에는 화웨이에 비해서 내구성에 대해서는 좀 더 품질에 대해서는 인정을 받고 있던 기업이었다라는 측면에서 좀 기대가 되는 부분이 있다라고 보면 되겠고요. 확실히 주름에 대해서는 현재까지 나온 삼성, 아너, 비보 이런 폴더블보다 훨씬 더 낫다라는 평가를 지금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면 또 성능은 어떠냐라고 하면은 하하, 제일 좋은 프로세서를 넣었습니다. 바로 퀄컴의 스냅드래곤 에잇 Elite 모델을 넣은 거죠. 바로 이번에 갤럭시 에스 이십오 울트라 저도 샀거든요. 이거 리뷰한다 해놓고 지금 아직 영상을 못 만들고 있는데, 제가 산 이 갤럭시 에스 이십오 울트라 여기에도 들어간 스냅드래곤 에잇 Elite 버전이 들어갔는데요. 조금 다른 거는 뭐냐, 원래는 팔 코어짜리로 들어갔거든요. 오라이온 씨피유, 헥사곤 엔피유 저런 식으로 다 들어가는데 저 코어 중에서 여덟 개가 아닌 일곱 개의 코어를 들어갔다라고 하더라고요. 아무래도 폴더블 폰이다 보니까 전력 관리라던가 여러 가지를 고려해가지고 하나 줄인 버전을 들어간 최초의 스마트폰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전성비를 조금 더 노려가지고 배터리 수명을 늘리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고요. 자, 거기다가 내구성 관련해서도 이 방수 방진 부분, 방진 쪽은 여전히 아이피엑스 등급으로 방진 등급을 따로 받지 않았어요, 폴더블 폰은. 근데 이 Oppo 시리즈가 예전부터 좀 빡세게 좀 테스트를 하는 걸로 알려져 있는데, 이번에 방수 등급은 아이피 육 등급뿐만 아니라 아이피엑스 팔 등급과 아이피엑스 구 등급까지 받았다고 합니다. 아이피엑스 구 등급은 잘 안 받죠. 원래 아이피엑스 팔 등급은 장시간 동안 물속에서 견딜 수 있느냐, 요거를 테스트를 해본다라고 보시면 되고, 아이피엑스 구 등급은 약간 고온, 고압 이런 물줄기에도 견딜 수 있느냐, 물줄기입니다. 고온, 고압의 물줄기. 일반적으로 팔십 도씨의 뜨거운 물을 이제 고압으로 이렇게 분사하는 테스트를 거치는데 요 등급까지 거쳐가지고 경고하게 된다라는 거를 알리는 거예요. 이게 사실 아이피엑스 팔, 아이피엑스 구라고 돼 있으니까 아이피엑스 구 등급을 받으면 아이피엑스 팔 등급 자동 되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사실은 그렇지 않고요. 이게 어떻게 보면 독립적인 겁니다. 하나는 물에 빠뜨려 놓고 가만히 기다려 보는 거고, 다른 한 개는 고압과 고온에서 견딜 수 있느냐니까 조금 이제 테스트 범위가 다른 거죠. 근데 이 두 개 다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쉽게 말해서 아이피엑스 팔 등급은 약간 이 다이빙 장비라든가 뭐 스마트워치 이런 쪽에도 많이 들어간다라고 보고 보시면 되겠고, 아이피엑스 구 등급은 약간 고압 세척기 있잖아요. 식기세척기라든가 뭐 아니면 공업용 전자기기, 자동차 외장 부품 이런 데도 좀 테스트를 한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그거를 이번 Oppo N five 얘 폴더블 폰이 받았다라는 거죠. 우리나라가 중국 스마트폰을 잘 안 쓰다 보니까 중국의 스마트폰 기술들을 뭉뚱그려서 보는 경향이 있는데, 사실은 중국 안에서도 지금 완전 전국시대죠. 막 서로 싸우고 난리 났어요. 그러면서 지금 두께 전쟁이 막 이제 활발하게 가고 있는데, 두께를 얇게 달성하기 위해서 이 배터리 기술을 조금 더 개선을 시키는 움직임이 보이고 있습니다. 화웨이 자회사인 아너 매직 브이쓰리 관련된 영상을 말씀드릴 때에도 여기에서 대용량 배터리를 차용할 때 기존 리튬이온 배터리를 안 사용하고 여기 실리콘을 최대 십 퍼센트까지 포함시킨 음극재로서는 차세대 소재를 사용했다라고 볼 수가 있죠. 좀 이렇게 과감하게 이렇게 좀 더 나아가는 모습을 보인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미 아너 매직 브이쓰리가 갤럭시 폴드 시리즈와 비교를 했을 때의 절반 수준으로 떨어뜨린 상황입니다. 이것보다 지금 더 얇게 만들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게 Oppo 얘기인 거죠. 물론 화웨이의 아너 매직 같은 경우에는 이러한 문제들이 계속 발생을 해가지고 조금 이슈가 많이 터지기도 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얘기를 많이 한다는 겁니다. 지금 삼성을 딱 타겟팅을 해갖고 삼성 폰을 이제 계속 갖다 놓고 Maybe one day you will be here. 너는 여기쯤 있을 거다. 근데 우리는 벌써 여기까지 얇게 만들었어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화웨이의 아너가 이렇게 먼저 치고 나가니까 Oppo 같은 경우에도, 중국의 Oppo 같은 경우에도 가만히 있지 않는 거예요. 더 얇게 만든다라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이 아너 매직 브이쓰리 홈페이지 가보시면은 예전부터 이렇게 이 부분 크게 보시면은 음극재에 십 퍼센트까지 실리콘을 포함시켰다라고 하는 얘기가 나오거든요. 우리가 배터리에서 예전에 제가 다 설명드렸으니까 찾아보시면 나올 텐데, 간단히만 말씀드리면은 이 음극재의 흑연 구조, 요 안에 리튬 이온들이 이제 속속속 들어가는 구조로 해서 보관을 한다는 말이죠. 그래서 왔다 갔다 하는데 이쪽에 실리콘을 좀 더 비율을 높이면 높일수록 훨씬 더 많은 용량을 채워 넣을 수가 있습니다. 기존의 흑연 구조는 이렇게 그냥 쏙쏙쏙 들어가는 구조였는데, 실리콘에 들어가게 되면은 실리콘이 조금 더 많이 받아들일 수 있는 구조를 갖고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이제 퍼센테이지 높이는데, 보통 한 우리나라 기업들도 사, 오 퍼센트 정도 넣으면서 테스트를 하고 있어요. 근데 중국 같은 경우는 십 퍼센트까지 좀 더 확 나간다는 거죠. 물론 배터리가 그렇게 십 퍼센트까지 올리면은 걔를 또 안정적으로 구성하기 위해서는 좀 더 이제 위험성이 있다 이런 걸 좀 얘기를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어쨌든 상용화되는 길을 빠르게 좀 채용해 나가고 있고, 그것에 대한 테스트 베드로서 이러한 스마트폰을 지금 이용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폴더블 폰에서 조금 약간 정체, 마켓 정체가 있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지만, 중국에서는 열심히 지금 서로 경쟁하면서 만들고 있는 상황이고, 정확한 스펙은 조금 더 기다려 봐야 알겠지만 또 에이아이 시대에 더불어서 이렇게 폴더블이라는 폼 팩터에서도 도전적으로 계속 새로운 거를 시도하는 모습들이 있어서 그냥 애플과 삼성만 볼 것이 아니라 중국의 이러한 약진들도 좀 살펴봐야 되지 않나 해서 정리해 보았습니다. 안될공학 해외 채널 이렇게 열었으니까 예전에 인기 있었던 영상들도 이렇게 따로 올렸으니까 관심 부탁드리고요. 안될공학 인스타그램 unrealtech 점 Error 여기서도 많은 소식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Error였습니다.